엄마 손에 안 닿잖아. 이리 줘. 옳지. 옳지. 거기다 던지면 어떡해. 엄마 손에 줘. 손에. 옳지. 이리 갖고 와. 꽁 갖고 와. 옳지. 거기다 던지면 어떡하냐고. 옳자. <laughs> 받아라. 옳자. 꽁 갖고 와. 쭈쭈야, 꽁 갖고 와. 꽁 갖고 와. 거기다 두면 어떡해. 자, 받아라. 으짜. 꽁 갖고 와. 쭈쭈야, 꽁 갖고 와. <laughs> 이리 가지고 와. 이리 가지고 와. 옳지. 으차. 꽁 갖고 와. <laughs> 응. 손에 안 닿아. 꽁 갖고 와. 옳지. 이만큼 갖고 와. 엄마한테 갖고 와. 이리 가지고 와. 이리 가지고 와. 옳지.